안녕하세요. 현대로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 현대로템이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가까이 조정이 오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아, 고민도 많고 과연 이 현대로템의 주가가 언제쯤 상승할 수 있을지 답답하셨을 겁니다. 근데 오늘 현대로템의 주가를 보시면 최저점 십팔만 원 가격대를 달성을 하고 의미 있는 가격대 위로 올라와 준 부분에 있어서 추세를 돌리고 다시 한 번 더 이 신고가를 향해 더 강한 랠리가 나올 것으로 보여요. 그동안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마음고생 심하셨는데 다시 한 번 더 이 현대로템 큰 기회가 찾아오고 있다. 이 기회에 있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저와 이번에도 현대로템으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댓글에도 현대로템 가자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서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합니다. 우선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이 현대로템 어제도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요. 최근 이 방산이 왜 가격 자체가 떨어졌는지 숨겨진 악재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산 무기를 어떻게든 팔기 위해서 여기에 대한 영향으로 주가가 떨어졌지만 지금 이 부분은 다시 한 번 더 큰 기회가 될 수 있고 여러분들께도 지금 고점에서 내려오는 하락 추세를 돌파 준비 중이기 때문에 내일 캔들에 있어서 다시 한 번 더 십구만 원, 십팔만 구천오백 원 가격대 위로 회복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 결과 오늘 이렇게 저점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반등이 나와줬다라는 건데요. 이 부분은 한 시간 봉을 봤을 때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고점에서 내려오는 이 추세선을 우리가 이렇게 그어볼 수가 있는데 추세 구간을 어떻게 했죠, 여러분들? 저점을 찍고 저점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추세 상단 위로 돌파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십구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중요한 이유도 최근에도 여기서 아래꼬리와 함께 세력들의 이런 매수세가 유입이 됐던 구간이고 과거의 모습을 봤을 때도 여기서도 그리고 여기서도 상승이 나왔을 때 retest를 하고 찍으면서 이런 강한 양봉을 뽑아내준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십구만 원 가격대를 유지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여기서 빠질 수가 없는 게 내일 캔들의 또 움직임을 함께 봐주셔야겠죠. 그럼 여기가 강한 저항대이기 때문에 내일 캔들이 여기서 횡보를 통해 다시 한 번 더 상단 매물을 소화하면서 추가 상승을 알리느냐, 그게 아니면 한 차례 눌림이 나왔다가 이 구간을 매물대가 단단한 걸 보고 다시 한 번 더 강한 반등이 나와주느냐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현대로템 칠만 팔천 원 그리고 십팔만 원 가격대 너무 중요한 매물대 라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구간에서 함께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린 바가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아래꼬리 달면서 반등이 나오는 것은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제가 또 이렇게 현대로템의 모멘텀을 정리해왔습니다. 우선 현대로템 같은 경우 케이 투 전차가 유럽 표준 전차로 부상이 되면서 K방산의 위상을 더욱 알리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정말 대단한 기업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독일의 레오파르트가 생산 지연이 되며 최근 폴란드에도 백팔십 대의 납품을 진행했었고, 여기서 백팔십 대뿐만 아니라 추가로 팔백 대까지 논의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로템의 모멘텀은 재차 가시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럽 시장에서 현대로템의 전차가 없으면 전쟁을 못할 정도로 입지를 다져놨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폴란드의 현지 공장을 구축했다라는 건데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현대로템은 단순한 방산기업이 아니라는 거예요. 도로도 하고 다양한 유지보수에 있어서 수주를 맡고 있기 때문에 현재 케이 투에 대한 지속적인 유지보수 비용과 장기 매출 부분에 있어서 영업이익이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세 번째로는 케이 투를 넘어 케이 쓰리라는 신제품에 대한 기대감과, 그리고 현재 에이아이죠, 여러분들. 에이아이 시대에 맞춰서 무인 전투 차량과 이 로봇까지 개발하려고 준비 중에 있기에 이 부분에 맞춰서 한 번 더 모멘텀이 돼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재고 부족이라는 건데요. 지금 이 트럼프가 K방산을 어떻게든 이 성장을 좀 막고 우리 미국산 무기를 팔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가 납기도 잘 맞추고 가성비도 좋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부분에서 현대로템의 수준은 끊임없이 늘어날 거고, 저 부분은 단기적인 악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혀 흔들릴 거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이렇게 현대로템 주가가 재차 강한 상승을 나타내주고 있어서 너무 기쁜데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현대로템 정말 오랫동안 매매해왔죠. 최근에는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가량 조정이 나왔지만 우리는 이 안에서도 함께 기회를 잡아 오늘처럼 타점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타점을 진행했다고 하더라도 다음에 이 매도가 정말 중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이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께 문자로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이나 로라고, 현대로템 너무 기니까 저게 로라고 딱 한 글자 남겨주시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현대로템의 매매 타점에 대해서 문자를 통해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 잡아 저와 현대로템으로 큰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현대로템의 주가가 너무 많이 빠졌기도 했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시청을 해주셔가지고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을 처음 보시거나 아직 고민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현대로템뿐만 아니라 이 시장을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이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보고 오실게요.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로 시작하는 이벤트고 올해 초에 일 기 때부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성공적으로 맞춰 재차 열어달라는 요청에 다시 한 번 더 진행을 하게 됐어요. 지금 이 에이아이 상승 사이클로 인해 반도체와 전력, 로봇 등이 강세를 나타내고 있고 이 뒤를 이어 후속주들의 랠리가 시작될 것입니다. 지금 이 상승장이 아니면 여러분들 두 번 다시 경험을 못하고 일 기 때도 많은 분들이 삼백만 원으로 시작해 천만 원을 만들고 이 천만 원으로 억까지 달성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고, 이번 성장 프로젝트는 이제 전문가 없이 내가 계획이 없고 복수하겠다라는 마음에 있어 감정 매매로 투자하시는 분들, 또 상승장 안에서도 리스크 관리가 약하고 조그만한 변동성에 있어서 내가 과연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한다고 하면 어디서 해야 되고 그 다음 상승이 나온다고 해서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수익이 아니라 더 길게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 세 번째로 이상하게도 내가 주식을 사면 이 종목이 떨어지고 너무 힘들어서 주식을 팔고 나니까 상승하는 이런 딜레마에 빠지신 분들. 마지막으로 내가 손절을 못하고 대다수의 종목들을 매수했는데 이 종목들이 전부 다 마이너스만 나서 심적으로 고생이신 분들, 제가 구독자 특별 이벤트로 이번 이 기 프로젝트 딱 이백 명만 더 소통방을 초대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부라고 딱 한 글자 남겨주시면 이백 명만 선정을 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고요. 이번 불장인 만큼 여러분들이 빠르게 참여하셔서 수익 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어떤 방법으로 진행하냐면 아침마다 시장에 나왔던 이슈를 통해서 오늘의 주도주를 미리 파악을 하고 제가 만든 이 검색식을 통해 함께 종목 분석에 들어갑니다. 우리가 또 매수를 할 때 어디 가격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 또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될지 고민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장이 끝나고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한 다음에 시장 정리와 내일을 위한 포트를 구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 단돈 삼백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들고 일억까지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부의 사다리에 함께 오르고 싶다. 이번 상승장 사이클에 맞춰서 돈을 벌고 싶은 분들 딱 이백 명만 더 추가로 받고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부라고 딱 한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월 달부터 반도체 종목들을 함께 매집했습니다. 제가 이때도 디아이라는 종목을 촬영을 했는데요.
우리는 구월 초부터 함께 반도체를 꼭 모아 가셔야 되고 반도체의 품귀 현상과 내년 초부터 출시될 에이치비엠포 모멘텀이 본격 부각될 수 있기에 우리는 디아이를 포함한 반도체 종목들의 랠리를 기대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죠. 당시 디아이의 주가가 만 사천구백구십 원이었습니다. 이때도 차트적인 위치를 봤을 때 삼각수렴 패턴에서 기를 모으고 있고 삼각수렴 상단을 돌파해 줬기에 다음 목표가 이만 이천 원 구간의 매물대까지 함께 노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후로 디아이의 주가 이만 삼천칠백 원을 달성을 하고 이뿐만이 아니라 구월 사일에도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말씀드렸죠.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흐름을 보니까 디램 부족 현상을 위해 고품질의 디램을 개발하고 있다는 것과 내년부터 공장 추진을 본격 가시화했기에 아 이거는 반도체 사이클의 초입 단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 또한 이십육만 팔천오백 원이었고 제가 이 부분도 앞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두 배 이상 간다. 제가 바라보고 있는 목표 가격은 오십만 원을 넘어 육십만 원까지 갈 수 있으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 안전벨트를 꽉 매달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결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약속을 지켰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육십만 원을 달성을 했고 현재 반도체 사이클을 체감하며 약 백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함께 달성했습니다. 지금 이 에스케이하이닉스 투자하는 거 맞을까요? 저는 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상승 가도가 아직 남았다고 비춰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는 숨고르기가 필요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시 한 번 더 상승 사이클에 맞춰 저와 종목을 투자하셔야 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처럼 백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아직 시장에 많고 이런 종목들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타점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우선 어떻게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냐면 저에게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사이트를 통해 전략 브리핑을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구월 십일에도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매수가와 목표가 안내 도와드렸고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이 목표 수익률까지 함께 끌고 나가자고 문자 브리핑을 도와드렸죠. 그 결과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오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었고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린 거 확인할 수가 있죠. 매도 타점까지 진행을 하며 여러분들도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무료 브리핑을 함께 참여하고 싶은 분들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 일절 가금 없으니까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있잖아요. 종목들 저에게 문자 발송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어디서 다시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또 앞으로 갖고 있는 이슈와 내용들을 정리해서 전략 브리핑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까 하는 궁금증이 많으실 겁니다. 우리가 이번 구월 달에는 반도체를 큰 수익으로 보고 십월 달에는 이차 전지를 통해 흐름을 만들었는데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 과연 어떤 종목을 투자해야 여러분들이 부자 될 수 있을까 고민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우리는 바이오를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현재 저희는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들 함께 끌고 나가면서 순환매를 통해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바이오 종목을 왜 투자를 해야 되냐? 오늘 이 에이비엘 바이오의 움직임만 보시더라도 큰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에이비엘 바이오 오늘 이렇게 상한가를 가면서 본격 바이오의 랠리가 시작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에이비엘 바이오가 상한가를 간 이유는 이번에 일라이 릴리와 그랩바디 B 플랫폼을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하면서 드디어 한국 바이오 기업들도 실체를 갖고 빅파마들의 견주는 실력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일라이 릴리가 에이비엘 바이오하고 이번에 계약을 한 이유도 바로 이 비비비라는 혈뇌 장벽으로 인해서 지금 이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치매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함이고, 이번 에이비엘 바이오의 계약으로 인해 바이오 종목들의 수급이 이제 시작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바이오 종목을 투자할 때 여러분들이 어, 이 종목을 과연 투자해도 되는 건가? 왜 투자를 해야 하는 고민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파일을 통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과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우리가 이 종목을 투자해야 되는 이유, 이 안에서도 에이비엘 바이오를 포함한 삼청당제약, 알테오젠, 에이프릴바이오, 디앤디파마텍, 지투지바이오 등 우리가 최근에 큰 수익을 만들었던 이 종목들이 갖고 있는 모멘텀을 담아놨으니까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 저와 함께 부자 되고 싶은 분들은 아까 보여드린 제 개인 번호로 자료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 바이오 종목들 문자를 통해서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이 자료를 통해 이 종목을 투자한 이유 담아놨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바이오의 상승이 끝나게 되면 다음은 반도체와 로봇 또 전력기업들의 강한 순환매 랠리로 우리는 이 안에서 시장을 놓치지 말고 함께 투자하셔야 됩니다. 브리핑을 참여하고 싶은 분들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를 통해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이름 편하게 문자 발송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하단에 링크도 함께 볼 수가 있는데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제 개인 번호가 나오는 문자창이 뜰 거니까 편하게 이용해 주시면 되고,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제가 더 좋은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